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3장 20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209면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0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창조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섭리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뜻과 섭리를 이루어 나가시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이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의 90% 이상을 사람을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인 거지요.
아멘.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하나님은 누구를 찾으시겠습니까? 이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굽니까? 성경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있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나를 찾고 있는가? 그런 사람을 지켜보시고 찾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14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신다고 했습니다. 하늘에서 모든 인류를 보시며 누가 나를 찾고 있는가, 그 사람을 찾으신다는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를 빨리 달리며 그 넓은 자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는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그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주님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이 예루살렘 거리에 다 다니면서 진리를 구하고 정의를 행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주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있는 겁니다.
아멘.
소돔 성을 멸하시기 전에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셨지요. 이 성의 의인 10사람만 찾으면 내가 이 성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불행하게 10사람이 없어 소돔은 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말씀하셨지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우리가 진실로 예배드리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므로 오늘도 그의 뜻을 이루시는데 사람을 찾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문제는 사람이 드물다는 거죠. 여러분, 홍수가 나면 온 천지가 물입니다. 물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아주 아이러니한 것은 물은 많은데 온 사방이 물은 물인데 정작 먹을 물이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홍수가 나거나 재난이 당하면 제일 먼저 보내는 것이 뭐지요? 물을 보내잖아요. 생수를 보내는 거. 아니, 물난리가 났는데 물을 보낸다니, 이것이 참 이상한 것 같지만 그게 사실입니다. 70억이 넘는 많은 사람이 있지만 사람이 드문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세계가 안고 있는 많은 문제 같지만 그 문제는 사람의 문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13장 21절 보면 사울을 40년간 왕으로 세웠다가 폐하시고, 그리고 22절 보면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세우시면서 다음과 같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13장 22절 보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보세요. 하나님께서 다윗에 대해서 마음에 맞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반면에 사울왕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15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들려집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자, 사울에 대해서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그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않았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마음의 근심과 후회거리가 되는 사람이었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는 어느 편에 가까울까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려면 두 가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시고 마음에 들어하시는 부분이 어떤 것인가 하는 거지요. 사람마다 저마다 보는 기준이 있습니다. 회사나 학교 그 모든 기관에서 직원이나 학생을 뽑는 선발 기준이 있습니다. 혹은 학력을 보고 외모를 보고 심지어 관상까지 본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사람에게서 어떤 면을 보실까요? 하나님은 사울 대신 이스라엘의 임금을 세우려고 이새의 집에 사무엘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 이새의 아들 가운데서 왕을 세우시는 거죠. 첫 아들 엘리압이 사무엘 앞에 섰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잘생겼던 것 같아요. 사무엘은 그 마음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에 이렇게 말씀했지요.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사무엘이 생각할 때, 야, 하나님이 이 아들을, 이 엘리압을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기름을 부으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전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16장 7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신장과 용모는 보지 말아라. 내가 그를 버렸노라. 나는 사람과 같이 보는 것이 아니다. 관점이 사람과 다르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세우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은 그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는 사람의 외적 조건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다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인간적인 조건을 내세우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에요. 우리는 종종 사람을 잘못 보고 잘못 판단해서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새 다윗의 아버지도 판단을 잘못한 거예요. 아마 우리 아들 가운데 왕을 뽑으면 저 막내인 어린 다윗은 아닐 것이라 그렇게 지레 짐작하고 판단하고 다윗은 제외시켰습니다. 사무엘도 엘리압을 보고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못 봄으로 실수하는 경우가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잘못 판단해서 낭패보는 유명한 일들이 역사 가운데도 많습니다. 미국 오하이주에는요, 전설과 같이 내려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곳에 큰 농장을 경영하는 테일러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한 젊은이가 찾아와서 일자리를 구합니다. 아주 성실하게 생기고 잘 생겨서 일꾼으로 채용합니다. 이 젊은이는 건초더미에서 생활하면서 그 일을 돌보는데 아주 너무 일을 잘해요. 근데 세월이 흐르는데 그 주인의 귀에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테일러 주인, 새로 들어온 저 젊은이가 자기 딸과 좋아 지낸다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이 테일러 농장주는 머리끝까지 화가 났어요. 아니, 일꾼 주제에 내 딸을 넘보다니. 그리고 아주 생각도 없이 그냥 가차없이 그 젊은이를 쫓아내 버렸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렀어요. 30수년 흘렀습니다. 낡은 창고를 청소하기 위해서 다 수리하려고 정리하는데 다 열고 보니까 이제 텅텅 빈 창고 큰 기둥에 누가 칼로 사람의 이름을 새겨놨습니다. 30수년 전에 그 창고에서 숙식했던 그 청년의 이름이 거기 기록된 거예요. 아마 그 청년이 자기 이름을 칼로 새겼습니다. 그 이름은 제임스 A. 가필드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보고 이 사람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은 바로 그 당시 미국 대통령의 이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임스 A. 가필드 대통령이 오래전에 그곳에서 잠시 일꾼으로 있었는데 그 사람을 잘못 본 거죠. 그때 바로 보았다면 그는 대통령의 장인이 되고 자기 딸은 영부인이 될 뻔했던 거죠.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 사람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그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다윗이 죄가 없거나 완벽해서가 아니죠. 다윗도 많은 죄를 짓고 많은 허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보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세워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흠없는 자를 찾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다윗은 하나님이 다윗의 어떤 면을 보셨겠습니까? 첫째, 하나님은 다윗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다윗은 평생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시편 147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능력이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신다고. 바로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평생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했습니다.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도 그렇게 외치잖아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내가 의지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고 나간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던 믿음으로 다윗은 모든 사람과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하 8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현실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현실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현실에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멘.
현실이 어렵고 암담해도 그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믿음의 길을 그에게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40절 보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언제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요? 네가 믿을 때. 이 말씀은 죽은 나사로가 죽어 나흘 되어 썩어 냄새나는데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니까 마르다가 그것은 안 된다고 냄새가 납니다. 이때 주신 말씀입니다. 네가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다윗은 왕위에 오르고 번성하고 형통하며 잘 될 때라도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사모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뻐하신 내용입니다. 두 번째, 다윗은 평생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뜨겁게 자기를 사모하며 찾는 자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다윗의 유명한 고백이 시편 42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아 헤매고 갈급해하듯이 내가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것이 다윗 왕의 마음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자에게 응답하시며 말씀하시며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는 우리의 됨됨이, 우리의 어떤 외적인 모습이나 외적인 조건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응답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시편 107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을 채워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를 보고 계십니다. 하늘에서 보시며 누가 나를 찾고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그에게 부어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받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주시는 은총을 몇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는 없지만은 만날 수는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로 13절 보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 기도를 듣고 너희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받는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어요. 하나님을 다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잠언 8장 17절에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입니다. 여기 잘 보세요. 누가 먼저입니까? 내가 먼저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이제는 나의 응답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간절히 찾을 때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다. 또한 하나님은 간절히 그를 찾는 자에게 선을 베푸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에스라 8장 22절 말씀 보십시다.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신다. 그가 어떤 자이든 주님은 가리지 않습니다. 차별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을 베푸신다. 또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34장 10절의 말씀 보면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 우리가 부족이 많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부족을 채우는 단 하나의 길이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이거 아멘이 돼야 돼요. 부족하다고 끙끙거리지 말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면 돼요.
아멘.
하나님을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이 부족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의 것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아멘.
또한 아모스에 보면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면 살게 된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아모스 5장 4절 말씀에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뭐한다고요?
살리라.
살리라. 5장 6절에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망해서 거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5장에 11,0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았어요. 여러분, 1000명이 행군에 나갔는데 전쟁에 다 죽고 100명만 남았습니다. 100명이 있던 군대는 이제 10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망한 거죠. 절반도 아니고 90%가 다 쓰러졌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러분, 형편과 처지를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살게 된다. 살게 돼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주를 찾는 자를 살피시는 거예요. 만나시려고, 이런 은혜를 주시려고. 가장 복되고 귀한 길을 놔두고 사람들은 왜 목숨을 끊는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찾으면 될 텐데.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히브리 11장 6절에 말씀했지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라.
예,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찾을 때 책망하지 않아요. 여러분, 다윗이 큰 죄를 졌지만 하나님 찾으니까 혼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찾으면 상을 주신다.
아멘.
또한 다윗은 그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지는가를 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반역의 시대, 배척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쉽게 마음을 간사함으로 버리고 반역하고 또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걸 봅니다. 관용이 없는 사람, 이 시대에 다윗은 관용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마음이 넓었던 것 같아요.
아멘.
이삭도 자기의 우물을 메우는 블레셋 왕을 끝까지 용서하여 승리하잖아요. 요셉도 자기를 죽이려고 애굽에 팔았던 형들을 끝까지 용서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넓은 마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좀 마음이 넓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회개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이것이 아름답지요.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고 세우시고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신 것은 그가 엄청난 죄를 지었잖아요. 남의 아내를 빼앗고 그 남편 우리아를 그 모습을 감추기 위해 사실을 감추려고 전쟁 전방에 세워 살인, 여러분 아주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나단 선지자 와서 자기의 죄를 책망할 때 이때 다윗은 무릎을 꿇고 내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뻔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회개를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시편 51편에 보면 그의 회개의 시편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는 변명하지 않습니다. 내가 못해서부터 죄인입니다. 철저히 자기를 뉘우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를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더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 주십니다. 여러분, 어떤 죄가 있든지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 죄를 잊어버리신다고 했습니다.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으시다고 말씀했습니다. 가장 복된 사람은 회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꾸 윤리적으로 율법적으로 되지 말고, 여러분 변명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말씀이 생각나게 하실 때마다, 내 허물이 생각날 때마다 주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다고. 그럴 때 유쾌하게 되는 날이 우리에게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마지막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다윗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성공이나 출세 아닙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인생입니다.
아멘.
잘 쓰임받다가 버림받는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분, 전에 우리가 연탄을 쓰던 시대였잖아요. 어떤 분이 연탄을 쓰는 개인집에서 이제 시대가 변해서 아파트 시대가 됐는데 아파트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부엌 살림을 정리하다 보니까 저기 옆에 연탄 집게가 놓여 있어요. 연탄 집게 없어서는 안 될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아파트로 이사 가니까 결국 연탄 집게 이렇게 보다가 쓰레기 같아 갖다 버립니다. 그전에는 가장 쓸모 있는 것이었지만 이제는 쓸모가 없어졌기 때문에 버림받게 된 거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사용되는 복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늘 회개하여 하나님이 끝까지 사용해 주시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